여러분, 세상을 움직이는 언어의 힘, 특히 어원 이야기에 푹 빠져볼까요? 언어는 단순한 소통 수단을 넘어 역사와 문화의 흔적을 담고 있는 살아있는 화석과 같아요. 함께 언어의 기원과 진화를 탐험해 볼까요? 초기 언어는 몸짓과 소리에서 시작, 추상적 개념을 표현하며 복잡해졌어요. 인류 최초의 문자는 수메르 문명에서 시작되었어요. 그들은 점토판에 쐐기 문자를 새겨 기록을 남겼죠. 아카드어가 그 뒤를 이었고 이 고대 언어들은 후대 문명에 영향을 미쳤답니다. 산스크리트어는 인도 유럽어족의 기원으로 고대 인도의 종교와 철학 발전에 큰 영향을 주었어요. 그리스어와 라틴어는 유럽 언어의 뿌리가 되었어요. 특히 라틴어는 영어 단어에도 영향을 미쳤답니다. Animal, communication, information 모두 라틴어에서 왔다는 사실. 세계 공용어인 영어는 십육 세기부터 십구 세기 대항해 시대와 산업혁명을 거치며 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갔어요. 과학, 외교, 비즈니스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영어는 앵글로색슨족의 언어에서 시작했지만 라틴어, 그리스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의 영향을 받았답니다. 프랑스어는 과거 외교와 예술 분야에서 중요했어요. 레스토랑, 발레, 파레웁 같은 단어들이 프랑스어에서 유래했죠. 독일어는 과학과 철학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쳤어요. 유치원 Kindergarten이라는 단어가 독일어에서 왔답니다. 동아시아의 중국어는 한자의 영향으로 독특한 문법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어와 일본어에도 큰 영향을 미쳤답니다. 아랍어는 이슬람 세계에서 종교와 학문의 주요 언어로 사용되었고 중세 이슬람 문명이 유럽과 아시아 학문 발전에 기여했어요. 언어는 기호, 사회성, 상대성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기호는 언어가 뜻과 표현 방식의 결합, 사회성은 언어가 사용자 간의 약속, 상대성은 언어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언어의 기원, 진화, 그리고 주요 언어들의 영향에 대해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재미있는 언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